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구수하면서도 영양가 가득한 달래 된장찌개예요. 요거 밥 한 술에 싹싹 비벼 먹잖아요. 아주 온몸에서 기운이 뻗칠 테니까 오늘 영상 잘 시청하셨다가 맛나게들 응용하셨으면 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맛있는 달래 된장찌개 끓이는데 애호박이 빠지면 섭섭하겠죠. 양끝을 자 날려주신 다음에 애호박은 절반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 십자로 자른 다음에 두께는 한 빨리 조-, 빠른 조리 시간에 끓여야 되니까 한 영 점 이 밀리미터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된장찌개 맛을 업해줄 양파예요. 자, 아이템을 부착하시길 바랍니다. 양파는 한 팔십 그램 정도 준비하셔갖고요. 애호박 크기에 맞게끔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는 한 두 개 정도만 준비하셔갖고요. 자, 조금 좀 큼지막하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야지 나중에 된장찌개 먹을 때 끝맛이 좀 시원한 맛이 올라오거든요. 자, 두 개 정도 썰어봤고요. 그 다음에 느타리 버섯이에요. 약 팔십 그램 정도만 준비를 해주시고요. 조금 크다 싶으면 좀 얇게 좀 찢어주시면 되겠어요. 어, 조직이 부드럽고 자, 육질형이래 갖고 나중에 된장찌개 같이 떠서 먹었을 때, 아, 식감이 아주 좋죠. 자, 느타리 버섯까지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향신채소 대파예요. 대파는 파란 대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국물 맛이 더 좋아지거든요. 자, 육십 그램 정도만 준비하셔갖고 짧게 어슷어슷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맛연사의 손처럼 토실토실한 두부 약 이백오십 그램 정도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부가 오백 그램짜리가 있어요. 그 반모 정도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큐브 모양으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각기 다른 모양으로 썰으면 또 다양하게 먹는 것 같은 자, 느낌이 들겠죠. 여기까지 자, 달래 된장찌개에 들어갈 부재를 다 썰어봤습니다. 자, 된장찌개 맛을 깊은 맛을 내줄 멸치예요. 굵은 멸치는 이십 그램 정도만 아, 똥하고 머리를 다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팬에다가 살짝 볶아줄 거예요. 볶아주는 이유는 아, 비린 냄새도 날려주지만은 나중에 깊은 맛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연기가 날 때까지만 볶아준 다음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왜 찢냐면 너무 굵은 멸치니까 먹다 보면 먹기 싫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잘게 찢게 되면 나중에 두부랑 버섯이랑 같이 건져서 먹기 좀 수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찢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달래요. 달래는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빼갖고 참 먹기 좋게끔 한 사 센티미터에서 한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올 여름 무지 더울 것 같아요. 맛연사의 냉면 드시고 더위 사냥하시길 바랍니다.
음, 음. Very good. 가스불은 중약불로 맞춰주시고요. 자, 타지 않게끔 살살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나중에 볶다 보면 팬에서 열기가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서 가에서부터 연기가 올라오기 시작을 할 거거든요. 자, 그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멸치를 구수하게 잘 볶아주셨으면요. 자, 이제 접시에다가 옮겨주시고요. 살짝 탄 부분들이나 이런 잔 멸치 분말가루 같은 경우는 살짝 털어내고 나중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팬은 다시 닦아서 사용하시길 바래요. 자, 불은 강불로 해주시고요. 물을 칠백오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 갖고 자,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아까 전에 볶아둔 멸치까지 넣어주시고요. 자, 뚜껑을 닫고 팔팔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조리 순서를 잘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멸치를 넣고 팔팔 끓잖아요. 불을 중불로 맞춰주시고요. 위에 보시면 자, 부유물이 떴을 거예요. 그 거품들을 살짝 걷어내 주시면 더 깔끔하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거품을 깔끔하게 잘 건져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양파, 호박, 청양고추를 넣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간마늘을 십 그램 정도만 넣어 주시고 뚜껑을 닫고 중불에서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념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을 하죠. 자, 이때 거품은 건져내지 마시고요. 자, 여기다가 해찬들 재래식 간장을 육십 그램 정도만 계량하신 다음에 된장이 잘 풀어질 수 있도록 잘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된장을 잘 풀어 넣어 주셨으면요. 여기다가 중간분 고춧가루를 팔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칼칼하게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자, 색깔도 잘 나오고요. 자, 그리고 나서 아까 먹기 좋게 썰어둔 두부까지 자, 포지션에 맞게끔 자, 고루 넓게 넣어주신 다음에요. 화선종 멸치 액젓이에요. 자, 십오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된장찌개 멸치 액젓 들어가면 좀 냄새나는 거 아니냐? 근데 전혀 냄새 안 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십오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혼다시를 사 그램 정도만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혼다시가 없으신 분들은 다시다로 갖다가 별도의 입맛에 맞게끔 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혼다시가 들어가면 솔직하게 더 맛있거든요. 맛연사 가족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혼다시 같은 거 하나 비축해두면 좋으실 거예요. 나중에 요긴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양념을 넣고 재차 끓기 시작을 하면요. 자, 느타리 버섯도 먹기 좋게끔 넣어주시고 살짝 양념에 잠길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버섯을 넣고 자, 재차 끓기 시작을 하면 자, 이때 이제 달래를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식욕을 돋구고 강장제로 아주 좋은 자, 달래. 달래는 옆으로 쫙 펴갖고 넣어주세요. 나중에 끓을 때 정말 향도 좋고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이대로 끓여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벌써부터 냄새 죽여줍니다. 아주 밥 비벼 먹고 싶어서 지금 미치겠어요. 자, 이때 이제 대파까지 자, 가위로 살짝 돌려주시고 대파만 살짝 익으면 바로 불을 끄고 드시면 되겠어요. 자, 맛있는 냄새가 거기까지 가나요? 아주 여기 그냥 끝내줍니다. 자, 이제 맛있게 잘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혼자 먹어서 죄송해요.
음, 아, 향이 진하다.
이건 완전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꼭 끓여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맛있어요. 자, 뜨끈하게 드실 수 있는 양평 해장국과 소 내장탕, 소고기 장터 국밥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집에서도 조리 간단하고 푸짐하게 드실 수 있고요. 식당 사장님들 맛연사만의 해장국 한번 판매해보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전화 주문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